안녕하세요 여러분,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12월도 드디어 마지막 주에 돌입했습니다. 다사다난한 한 해였지만 그래도 코스피와 코스닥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정말 주식과 경제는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연말에는 회사의 새로운 방향 또는 앞으로의 투자 방침 등 여러 분야에 대한 언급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이 뉴스 저 뉴스를 살펴보다가 확신이 드는 사항이 있어서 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유튜브를 켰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회사는 팬오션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대부분 아시겠지만 팬오션은 한때 세계에서도 정말 잘나가는 벌크선사였습니다. STX 그룹에 속해 있다가 경영위기를 겪고 하림그룹에 인수돼 현재까지 해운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수년간 떨어져 왔고 2014년부터 5,000원 아래에서 위아래로 5년 넘게 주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회사는 엄청 지금도 돈을 잘 벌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간 재무제표를 보면 2015년부터 매출과 영업이익이 매우 탄탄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카펙스도 매년 늘어나고 있어 회사의 투자도 충분히 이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카펙스란 미래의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 지출된 비용을 뜻합니다. 즉 고정자산에 투자하는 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팬오션 같은 경우는 선단 확보를 위해 꾸준히 늘려나가는 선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또 당기순이익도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회사의 재무구조가 괜찮아 금융비용이 허투루 나가고 있지 않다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회사의 부채는 줄고 있고 자본은 늘고 있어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회사인데 왜 수년 동안 회사의 주가는 지지부진했을까요? 저는 회사의 사업구조가 정체돼 있기 때문에 주가가 정체돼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HMM 같은 경우는 한번 회사가 박살났다가 회복했기 때문에 회사의 주가가 상승할 만한 충분한 모멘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팬오션은 탄탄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모멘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팬오션은 변화하려는 모습을 지난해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9년 9월 23일 기사를 보시면 팬오션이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위해 자동차 운반선, LNG 운반선 관련 부문을 엿보고 있다고 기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벌크선 시장에서의 정체가 한동안 지속되어 왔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한번 지난 3분기 IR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IR 자료에서 가장 체크해야 할 부분은 회사의 선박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느냐입니다. 오른쪽 운용 선대를 보시면 벌크선이 95.1%를 차지하고 있고 탱커선이 3.4%, 컨테이너선이 0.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이 용선으로 LNG 운반선 한 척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새로운 사업 확장을 위한 팬오션의 행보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12월 17일 기사입니다. 팬오션은 LNG 운반 사업 진출을 위해 글로벌 석유업체 쉘로부터 LNG 운반선 두 척을 빌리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회사는 공식적으로 LNG 운반 사업을 영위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이 기사에서 주목할 점은 안중호 팬오션 대표이사가 직접 팬오션의 입장을 밝혔다는 데 있습니다. 안 대표이사는 벌크선 부문에 편중되어 있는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기 위해 LNG사업 확대를 추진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LNG 벙커링 선박 도입도 검토해 다각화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했습니다. 당시 저는 이 기사를 보고 또 말뿐인 사업 다각화가 아닌가 하고 의심을 했습니다. 다만 최근 뉴스는 이런 저의 의심을 바로 불식시켰습니다. 12월 27일 기사입니다. 동일한 내용이 다트에도 기재돼 있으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팬오션은 LNG 운반선 한 척 건조 사업에 2,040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발주하는 조선사에 대한 언급은 따로 없었습니다. 이런 행보는 지난 15일 쉘과 계약을 한 지 12일 만의 행보입니다. 올해가 마무리되고 있지만 팬오션은 LNG 운반선 확보에 상당히 서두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팬오션은 내년 카타르 LNG전 개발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행보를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카타르 LNG전에서 LNG 운송에 필요한 선박은 약 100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100척이라는 것은 조선사가 건조할 물량입니다. 다만 이 100척을 운용하는 선사가 정해진 것은 아닙니다. 한국 선사가 카타르 LNG전 프로젝트에 참가해 LNG를 운반할 수도 있고 타 국가의 선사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초대박 먹거리가 내년에 있기 때문에 팬오션은 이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충분한 LNG 운반선이 없다면 이런 사업에 입찰하는 것조차도 불가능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팬오션이 지금 시점에 LNG 사업을 추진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려는 움직임이 매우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의 영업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뭔가 볼 것도 없이 벌크선 영업으로 회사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팬오션이 LNG 운반선 한 척을 운용해 매출을 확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LNG 운반선을 대량으로 인도받았을 때 어떻게 이 선박을 운영해야 하는가에 대한 사전 준비라고 예상됩니다. 아무리 회사가 벌크선 운용에 대한 경험이 풍부하더라도 LNG 운반선 운영은 또 다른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늘어나는 LNG 운반선은 최대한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회사는 한 척 운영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연말부터 내년 1월 중순까지 한파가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도 여전히 무섭게 퍼지고 있고요. 주식 투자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첫 번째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핵심 정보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